오늘의 큐티 묵상. 안식일이 지난 다음 날 여제자들은 향품을 갖고 새벽에 무덤을 찾습니다. 아직 슬픔이 가시거나 믿기지조차 않았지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으로 최선을 다하고 싶은 마음에 무덤을 찾은 겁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빈 무덤이 아닌가. 가져간 향료조차 부어드릴 수 없는 지경에 놀란 그녀들 앞에 두 천사가 나타납니다. 예수님 생전에 하신 말씀을 상기시킵니다. 다시 살아날 것이라 하셨던 말씀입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이해는커녕 기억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들의 가슴에 남아있는 하나님의 속성인 사랑은 남아있었습니다. 그 사랑의 힘이 자신들의 기대치에 만족하지 못하고 십자가에 처참하게 볼품없이 처형을 당했지만 배신도 배반도 도망도 피신도 하지 않고 안식일 규례가 해제되는 새벽녘에 무덤을 찾은 겁니다. 당신의 사랑은 부활의 주님을 만날 만큼 찐 사랑입니까? 그 사랑이 그분의 속성이랍니다. 그 사랑은 자신이나 사람들의 기대나 욕구와 상관없는 무조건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패배자처럼 보이는 십자가 죽음마저도 그 사랑은 변하게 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나 구속사를 다 이해하거나 알지 못했어도 예수님 존재 자체를 믿고 따르고 사랑했기에 민족의 반역자로 죽임당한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는 위험천만한 일을 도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녀들의 사랑 위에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니 이전에 들었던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직접 보고 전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여제자들의 부활 소식을 전해들은 열한 사도는 그녀들의 말을 무시합니다. 자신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목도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갈릴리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없다며 예수님을 배척한 무리와 같으며 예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것을 옆에서 보았음에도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고 조롱한 자들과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셔서 권능을 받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참 제자가 됩니다. 이처럼 인간의 믿음이란 나약하고 신실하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그 나약한 믿음 위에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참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봅니다. 당신의 연약한 믿음조차 외면하지 않으시고 또 당신의 무지한 사랑에도 외면하지 않으시는 부활의 예수님과 동행의 삶을 시작하지 않으시렵니까? 지금 당장 임재와 동행의 삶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활의 아침부터 부활의 예수님을 영접하고 동행을 시작하십시오.